흡연장 얻은 것 같은데?
어, 흡연장 온다.
흡연장도 하나 오네. 나 정문으로 간다. 타임 뺏겼다.
이제 총 먹었다. 아, 죽여.
호! 호!
빨리 죽여.
호! 아이씨! 무기 버려!
야, 또 있어, 야, 또 있어, 야, 또 있어.
무기 버려! 무기 버려! 무기 버려!
아니, 못 들어하세요 진짜.
인터넷에서 시켜 먹어.
아, M, M, 아니, 인터넷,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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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십육이야. 총 있냐? 아, 깜짝이야. 정문 쪽에.
방탄이 없네. 총은 있는데.
<coughs>
해볼까? 여덟 시에 상 내렸어?
야,
돌았어. 정문에서.
야, 나 총, 총 없냐? 총? 남냐?
엠 십육 줄까?
아, 엠 십육이야. 아, 나 엠 십육 못 쓰겠어.
아, 일로와. ak 줄게. 아, 나. 어, 있어.
어, 에이케이.
<clears throat> 있다고, 이상맨!
에이케이, 에이케이.
아, 씨발, 에이케이를 주고 엠 십육을 먹어. 아. 떡배 내려놔라. 내려놓고 가라, 떡배.
어, 왜 갑자기?
어떤 새끼 떡배야.
왜, 왜, 왜?
떡배 내려놓고 가라, 떡배.
보탄 좀 줘, 그러면.
뭐야?
엠 십육, M, 나 엠 십육이야.
야, 총알, 총알 칠 탄 누가 다 가져갔어?
여기 다 버렸는데?
아니, 이거 떡배 버린 거 맞아? 이거 왜 안,
아, 칠 탄 줘.
버렸잖아!
안 집어지잖아.
그래, 나도 안 집어지네.
씨, 버그.
<laughs>
이거, 이거 제보해, 이거 제보해.
여기 엠 십육 안 집어지하네. 이게 뭐야, 이거. 탭 박혔어?
아, 진짜 펍지 일 안 하냐?
펍지야! 일 좀 해라, 펍지야.
벌써.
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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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형! 형!
나, 나 삼 킬 했나봐, 삼 킬. 나 세 명 잡았어.
도, 뒤로 돌아간다. 거기 있으면 죽어. 빼야 돼.
안 죽어.
뒤로 돌아간다 했잖아.
어, 그 뒤, 그 후변장에서 돌았어. 잘 죽어.
내가 이겨. 아, 방금 진짜 개까조 놀랐네. Nice shot.
아비야!
Nice shot. 나이.
뭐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아, 이 십새끼 같은 놈.
Nice shot.
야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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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디, 어디?
열두 시.
오케이.
야, 나 진짜 총 좀 줘봐, 칠탄.
칠탄 없어.
이렇게 쏜다.
정문이야, 정문이야. 네 위험해, 이상민.
아, 양각. 빠진다.
빠져.
야, 흡연장으로 가자, 흡연장.
살아. 다른, 다른 팀이다. 살았다, 씨.
뭐야, 존나 버리고 갔네, 사람. 나한테 구상 하나에 진통제 두 개 있는. 어쩔 수 없지.
아, 한쪽만 있으면 딱했는데.
총도 없고 조끼도 없고, 씨.
예!
아이, 나이, 바로 사망인데? 그만, 정문쪽 한, 한 명 남았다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정문쪽 한 명 남았어.
아니야, 다, 장문 쪽에 두 명 남은 거야. 두 명 남았어.
하나.
같이 가, 같이 가자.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내려와, 내려와, 상섭이 내려와.
둘 탔어, 둘 탔어, 가야 돼!
하나 또 있어, 하나 또 있어. 정문 밖에, 정문 밖에 하나 또 있어.
Nice shot! Nice shot! 형, 너 살려줘야 돼. 너 말이 피, 피 빨리 된다. 피 빨리 된다. 아, 형! 또 있어! 들어와, 나 살려, 나 살려주고 마! 안 돼!
나와, 나와! 아, 나와!
아!
아니, 이상민 살리라니까 왜 나한테 와?
아이, 아이, 여기에서 싸는데. 아!
아!
아, 이상해, 아!
뭐